네, 안녕하십니까. 리얼스탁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성훈 대표고요. 자, 오늘 커버할 종목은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이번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 기대감 때문에 바이오가 올랐다면은 에, 한동안 좀 악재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 이차전지 업종의 타이밍이 좀 온 것 같아서 제가 지금부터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엘지엔솔을 커버할 건데요. 자, 지금 미국의 조지아주 공장 건설 차질 여파로 내년 이익 전망치를 하향한다는 소식도 있었고, 지금 미국에서는 자기네 이제 이 미국 노동자들에 대해서 또 이제 신규로 이제 신규 채용을 좀 원하는, 사실 어이없는 유례없는 국내 이 노동자들 출장 인원 이제 비자 점검 문제로 예, 체포를 했습니다. 자, 일단 에스케이온도 현대차와 내년 상반기 가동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조지아주 합작 공장을 짓고 있어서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죠. 이런 문제 때문에 주가가 어, 고점에서 보다면은 약 사십만 원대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겠죠. 조정을 받아놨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매력적인 주가 수준에 왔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십육 년도 기준 멀티플 사십 배 적용한 주가는 사십삼만 원이기 때문에 예, 지금 증권사들의 눈높이가 좀 낮아졌습니다. 근데 그것을 저는 역이용해야 될 것 같아서 엘지엔솔 내년 영업이익 이조 한 삼천억 원, 거기서 시총이 지금 팔십 조잖아요. 그래서 value는 사십 배 적용해서 일단 지금부터 upside 한 이십 퍼센트에서 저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왜냐면 여기 좀 주가를 늘려볼게요. 자, 여기서 사십삼만 원이거든요. 레포트 분석도. 그래서 목표 티피 사십삼만 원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제 종목 상담 레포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따끈따끈한 레포트를 제가 이렇게 갖고 왔는데, 어, 일단 그 주민우 애널리스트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엠 공백에 대한 우려, 이게 미국 전기차 보조금 폐지됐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 지엠 중심에서 있으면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테슬라, 지엠, 예, 여기 비중이 좀 있는데, 지엠 매출 비중이 일단 매출로는 삼십 퍼센트, 이익률로 보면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워낙 커요. 일단 지엠 매출향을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목표 주가는 좀 하향을 하더라도 현재 주가가 워낙에 악재 때문에 낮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에스에스 매출 비중, 우리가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해서 매출 올해 한 이조 정도 초중반 보고 있거든요. 내년에 오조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에스에스 부분은 주가에 이미 반영을 일부 했지만 그래도 주가를 업시키는 하나의 요소로서 작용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내년에 가동 예정인 미국의 애리조나 원통형 공장 또 이 공급처도 확보를 했다는 점, 이런 것이 주가에는 상승 트리거로 작용한다. 자, 요거 좀 간단하게 할 거예요. 왜냐면 사실은 이거를 value로 보기보다는 모멘텀적인 요소로 봐야 돼서, 자, 여기 보시면은 멀티 볼까요? PER 이 이백칠십 배 올해 이거 볼 필요 없어요. 내년에 사십 배, 내후년에 이십오 배, 이거를 목표로서 저는 투자 타이밍을 가져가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기사에서 어, 어제 미국 증시에서 퀀텀 스케이프가 급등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이제 상용화 시작한다고 해서 테스트하고 있죠. 그죠? 그런 모습들이 이제 매체를 통해서 반영을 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거 볼 필요 없어요. 제가 보여드릴 거는 어, 엘지 엔솔하고 상대적으로 그러면은 관련된 종목들하고 제가 비교를 한 여기 표가 있어서 그거를 좀 보여드릴 텐데, 자, 요거부터 그럼 볼게요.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미국에서 조지아 공장 현대차하고 여기서 한 약 삼백 명 정도가 체포가 됐죠. 뭐 이백만 원씩 이렇게 이제 보석금 하면은 풀어주겠다. 그게 말하자면 자국민들 채용을 해라라고 했는데 기술력도 부족하고 입사하면 퇴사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그럴, 그럴 이슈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다시 컴백을 하겠죠. 우리나라 또 이 비자 문제 해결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체 capa 능력입니다. 그래서 어, 원통형 배터리, 파우치 배터리 이렇게 있는데 파우치 배터리 물량이 워낙 많죠. 신규, 그죠? 여기 보시면은 전체 생산 능력을 이, 이브이 전기차양입니다. 자, 일단 여기서 커버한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십삼만 원을 목표 이제 에비타로 이거는 그 산정을 해놓은 건데, 저는 EBITDA 말고요. 그냥 순이익으로 산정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내년 정도 사십 배 나옵니다. 자, 자 여기 보시면은 삼성 에스디아이, 이노베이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국내 업체들의 피이알 보시면 이거 적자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흑자였을 때 열여섯 배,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사십 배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멀티가 똑같죠. 삼성 에스디아이는 좀 싸고 씨에이티엘이 열여덟 배, 파나소닉이 워낙 쌉니다. 비아이디 열다섯 배. 그래서 저는 사십 배 내년에 정도 줘도 이게 사실 멀티가 싼 건 아니라서 만약에 지금 매수 타이밍을 정하면 사십삼만 원까지는 보고 들어가도 되겠다. 대신에 길게 끌고 가는 전략보다는 반등 줬을 때 일부는 수익 실현하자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자, 이게 엘지 엔솔의 주가 흐름입니다. 상승폭 보였다가 급격하게 하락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외국인 보유 비중, 기관 보유 비중 있죠. 누구랑 똑같아요? 어느 쪽, 어느, 어느 기관에서 외국인인가요? 아니면은 기관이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주가를 좀 견인했을까요? 여기 보시면 파란색 기관들이 엘지 엔솔의 주가 흐름을 좀 좌지우지 최근에 한다고 보시면 돼요. 외국인 보유 비중은 그렇게 늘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기관들의 보유 비중이 늘어났을 때 주가가 움직였거든요. 자, 그럼 답은 나왔네요. 자, 지금 신규 매수 진입자 입장에서는 공칠구육 보시면 최근에 기관에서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출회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부터 사만 주 입성, 오늘도 지금 가집게 두시지만 매수 입성이 됐다는 점. 그래서 저희는 엘지엔솔을 신규로 진입했을 때 외국인 보유 비중보다는 기관들의 연속성 있는 매수를 타이밍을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겠다라는 말씀 드려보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최근에 이틀 연속 지금 가집게지만 매수 유입을 했다는 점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나서 기관들이 입성했던 육십일 선 삼십사만 오천 원, 육천 원 선에서는 매수 타점이 그래도 긍정적이다라는 판단 내려보고요. 목표 주가는 사십삼만 원 목표 주가 본다면은 추가 상승 여력 이십오 퍼센트 정도 보고 목표가 사십삼만 원 제시하면서 엘지엔솔 금리 인하의 최대 수혜주 이차전지까지 우리가 이제 타이밍을 볼 시간이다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오늘 엘지엔솔 종목 상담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